우리 지난주에 음, 전기 쌍극자 공부했었죠. 전기 쌍극자는 나름대로 어, 재밌는 성질을 갖고 있고 실제 우리 자연현상을 설명하는데 필요한 음, 그런 어, 경우입니다. 이 전기 쌍극자가 만드는 스칼라 퍼텐셜, 그리고 그 스칼라 포텐셜로부터 구하는 전기장, 아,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기 쌍극자, 아, 우리 특별한 경우 두 경우를 했었죠. 앞에서 어떻게 했냐면, 자, 이렇게 아, 전기 쌍극자란 똑같은 점전하인데 크기하고 부호가 다른 두 개가 있는 거죠. 아무렇게나 있으면 구하기 어려우니까 이게 X축 주위에 이렇게 있고 X축 방향으로 이렇게 있고 그 X축 방향의 한 점에서 우리 전기장 구했었습니다. 이거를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겠어요. 우리 전기장 구할 때보다 훨씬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것의 스칼라 포텐셜은 각각의 스칼라 포텐셜을 그대로 더하면 되는데 방향 생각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더하면 됩니다. 그냥 더하면 돼요. 근데 이때 조건이 뭐였냐면 이게 전기 쌍극자로 행동하는 조건이 저 두, 두 점전하 사이의 거리 D에 비해서 X가 굉장히 큰 거죠. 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요걸 갖다가 앞에 X로 빼면 됩니다. X를 이렇게 빼면, 빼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런 경우는 우리 근사식 이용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유명한 근사식이 뭐가 있냐면 일 플러스 알파의 n승은 일 플러스 n 알파였죠. 그걸 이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여기에 있는 저거는 일 더하기 알파분의 일은 일 빼기 알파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요거 마이너스 일 하면 여기 마이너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빼기. 그래서 더하기하고 빼기가 순서가 바뀌어요. 이제 그걸 이용해서 더할 것 같으면 간단해집니다. 이렇게 간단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없, 아, 일은 없어지고 요거 두 개만 두 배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저 큐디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큐디가 아, 쌍극자 모먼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네, 저런 모양으로 놓여있는 쌍극자의 경우에는 스칼라 퍼텐셜 이렇게 되는데 우리 스칼라 퍼텐셜 알았으면 그 스칼라 포텐셜로부터 전기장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구했습니까? 미분하면 됐죠. 미분. 자, 저거 x에만 의존하니까 x만 미분하고 방향은 x 방향 되겠어요. 그래서 미분할 때는 어때요? 어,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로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습니까? 우리 앞에서 전기장 직접 구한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좋죠. 어, 근데 스칼라 퍼텐셜 구하니까 더 편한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아, 이거 한 다음에 우리 뭐 했었냐면 이런 경우 했었죠. 이런 경우. 네, 이렇게. 이 어떤 경우입니까? 어때요? 이, 이 점전하가 Y축에 있고 그 점전하의 수직인 방향으로 X축 위에서 어, 전기장 구한 경우였어요. 자, 그러면 X축 위에서 스칼라 포텐셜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구하냐? 간단하죠. 네, 이렇게 거리는, 거리는 루트 x제곱 더하기 이분의 d x제곱이니까 간단한데 두 개를 더한데 양쪽의 거리가 같죠. 어, 근데 전하는 반대니까 두 개 더하니까 얼마가 됩니까? 네, 두 개 더하니까 영 되죠. 영 됐습니다. 이거 틀린 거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전하가 플러스 Q가 있고 마이너스가 Q가 있으면 그 사이를 가르는 평면 위에서는 어디서나 스칼라 포텐셜이 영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저거하고 저거 두 개가 거리가 다 같으니까, 그리고 전하의 부호가 반대니까 영이 돼야지 당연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요거만 갖고는 내가 미분하려고 하는데 스칼라, 자, 이 경우는 이제 옳은데 이게 틀린 게 아닌데 이거 가지고 이거 이용해서 전기장 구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파이 x가 영이니까 구하기가 힘들죠. 구할 수가 없죠. 그러면 자, 파이 x가 영이니까 전기장도 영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구해야지 되냐면 전기장 구하려면 두 점 사이의 스칼라 포텐셜의 차이를 구해야 되죠. 그런데 이 경우에 저 평면 엑스와이 평면, 엑스제트 평면이죠. 엑스제트 평면에서 스칼라 포텐셜이 전부 다 같다는 것은 그 평면 방향으로는 전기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전기장은 어떤 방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랫방향이죠. 아랫방향인 전기장을 계산하려면 어때요? 조금 더 위와 조금 더 아래의 스칼라 포텐셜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는 우리 전기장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조금 더 일반적인 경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그 얘기는 뭐냐면 사실은 저런 전기 쌍극자를 점전하 두 개 있을 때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전하가 있는데 이 전하가 어떤 조건이냐면 유한한 영역에 분포되어 있을 때, 전하가 무한히 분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정해진 영역에만 있어요. 그리고 이 전하를 어디서 보냐면 멀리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하 분포로부터 아주 먼 곳, 그래서 이 R prime이, R prime이 전하의 크기, 전하 분포의 크기라고 하겠어요. 그 전하 분포의 크기에서부터 아주 먼 곳에서 보면 그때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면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스칼라 포텐셜의 식은 똑같습니다. 스칼라 포텐셜의 식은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 전하 분포 이렇게 놓는 겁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식은 똑같아요. 이게 언제나 성립하는 것인데 이 조건이 뭐냐면 이 로가 유한한 영역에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떤 어, 근사식을 이용할 수가 있냐면, 자, 이런 근사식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저건 뭡니까? 저 R은 내가 지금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려는 곳입니다. R prime은 전하 분포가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전하 분포가 있는 곳 주위의 원점을 정하고, 그 다음에 R'은 어떤 점에서든지 R보다 훨씬 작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 근사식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큰 걸로 뺀다고 그랬죠. 큰 걸로 뺍니다. 큰 걸로 빼면 여기에 R 제곱분의 R' 이렇게 하면 여기 작은 게 되겠어요. 그러면 요거의 근사식 쓸 수 있죠. 어떤 근사식입니까? 자, 요 놈을 이렇게 표시했더니 이렇게 되는데, 요거, 요, 요거 제곱근 구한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제곱근 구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거의 근사식은 뭐가 돼요? 요거의 근사식은 뭐가 되냐면, 자, 이걸 구한 거니까 그대로 써요. 그대로 쓰면, 자, 요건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요. 이렇게 정리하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R분의 일인 항이 있고, 여기 R 제곱분의 일에 비례하는 항이 있고, 여기는 어떻게 되냐? R 오승에 비례하는 항이 돼서 요건 작은 항이 되겠어요. 그래서 처음 이 두 항만 생각하겠어요. 요 두 항만. 그래서 요걸 갖다가 원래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는 여기다가 대입하면, 자, 요거 대신에 요걸 대입하게 되는 거예요. 대입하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런 모양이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적분을 한 겁니다. 이 적분 뭐에 대해서만 해요? R'에 대해서만 적분해요. R은 적분하는 게 아니에요. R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적분이 다 끝난 다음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정리한다고 하는 것은 여기서 Q가 무엇과 같다는 거냐면 이게 단극자 모먼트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Q는 어떻게 되냐면, 이 Q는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놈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요, 요 첫 항, 요 첫 항은 이렇게 되는데 이 첫 항을 R분의 Q로 썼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적분한 거, 이 Q는 뭐에 해당하냐면 요 적분한 이게 바로 뭡니까? 총전하입니다. 그래서 전하 분포가 유한하게 있으면 그 유한한 전하, 전하 분포를 다 더한 거가 사실은 멀리서 보면 뭐처럼 보이냐면 점전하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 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으면 무엇만 적분합니까? R은 빼고 적분하는 거죠. R은 빼고서 적분하고 나머지를 R은 빼고 적분한 것을 갖다가 P라고 놓는데, 이게 바로 단극자 모먼트라고 정의가 되는 것이에요. 쌍극자 모먼트. 네, 그래서 어떤 적분이에요? 자, R'에다가 R'을 곱했어요. 그래서 쌍극자 모먼트는 전하 밀도에다가 R'을 곱해서 다 더한 거. 이게 바로 쌍극자 모먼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면 단극자의 스칼라 포텐셜은 이렇게 되고, 이게 첫 항입니다. 그 다음에 쌍극자의 스칼라 포텐셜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두 번째 항이 되겠어요. 두 번째 항. 그랬을 때 대부분의 경우에 단극자 스칼라 포텐셜 R이 R에 비해서 R 제곱은 훨씬 크죠. 그래서 이게 더 작아집니다. 근데 어떤 경우가 있을 수가 있냐면 이 첫 항이 영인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전하 분포인데 전하 분포의 총 전하가 영인 경우, 우리가 앞에서 쌍극자 할 때 플러스 Q 마이너스 Q 하면 총 전하가 영이 되죠. 그러면 요 첫 번째 항이 Q 때문에 없어지면 그러면 쌍극자 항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 다른 건 안 보고 R만 보면 R이 굉장히 크니까 R 제곱분의 일이 훨씬 작아서 이거 무시할 수가 있는데, 근데 Q가 만약에 영이면, 총전하가 영이면 그러면 두 번째 항이 중요해진다. 쌍극자항이 중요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쌍극자 모멘트는 이렇게 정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쌍극자 모먼트가 이렇게 정의가 되고, 그 다음에 쌍극자 모먼트가 P일 때 스칼라 포텐셜이 이렇게 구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정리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전기 쌍극자가, 전기 쌍극자 P가 원점에 놓여 있으면 그 원점에 놓여 있을 때 거리가 R인 곳에서 스칼라 포텐셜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우리 뭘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전기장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네, 근데 이게 맞는지 한번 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요 경우에 대입할 것 같으면 요 경우, 겨, 경우에는 R은 뭡니까? 여기에는 R은 엑스엑스 hat이죠. 그 다음에 P는 뭡니까? 피엑스 hat이죠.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저기다 대입했어요. 그랬더니 뭐가 됐습니까? 네, 요게 됐죠. 우리가 조금 전에 구한 아, 스칼라 포텐셜과 이 경우에 스칼라 포텐셜과 같아졌죠. 그리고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R은 엑스엑스 hat인데, 네, P는 피와이 hat이죠. 쭉 향하죠. 피와이 hat. 자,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요거 요거 서로 영이죠. 그래서 영 됐죠. 그래서 요 일반적인 표현이 이 두 경우에 잘 맞는다는 거 우리 알았는데, 이렇게 알고 있으면 뭐가 좋습니까? 네, 이 일반적인 표현으로부터 이제 언제든지 일반적인 전기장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전기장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요거에 그라디언트 취하면 되는데, 저것에 그라디언트를 취하려면 두 항이 있죠. 그래서 두 항 따로따로 미분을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R 삼승분의 일의 그라디언트 취하고, 그 다음에 요거의 그레, 그랜드, 그라디언트를 취하셔야 되는데, 요걸 계산했더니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요, 요 저거의, 저, 저거의 그라디언트 이렇게 되는데, 요걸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요걸 대입하면, 아, 요, 요걸 이제 정리하면 이렇게 됐죠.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걸 저 전기장에다 대입하면, 자, 요거 대입하겠어요. 그래서 쌍극자의 전기장은 이렇게 구하면 되니까 여기다 그라디언트 취한 걸 대입할 것 같으면, 예, 딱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아, 이건데, 자, 이 그라디언트를 대입하면, 자, 요게 됩니다. 요 표현이 사실은 우리 어디서 쓴 겁니까? 십오 강에서 요 표현, 일반적인 전기 쌍극자가 원점에 있을 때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용을 했었죠. 지금 이제 요 표현을 우리가 유도한 사람, 셈이 되겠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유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 정, 전기 쌍극자에서 이 전기장이 이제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우리 뭘 할 수가 있습니까? 아까 이 경우에 스칼라 포텐셜만 구했더니 어때요? 저 전기장 구할 수가 없었죠. 일반적인 표현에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표현에 집어넣으면, 자, 아까처럼 R은 이렇게 되고 P는 이렇게 되니까 이거 집어넣겠어요? 집어넣었더니, 네, 스칼라 포텐셜은 영 됐죠. 근데 전기장은 어떻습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 되지가 않고 우리가 아, 지난 십오 강에서 구했던 것과 똑같은 전기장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기 쌍극자를 이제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아까 전기 쌍극자 모먼트를 일반적인 경우에 좀 이상하게 정의했었죠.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정의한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전하 밀도를 점전하의 경우에는 전하 밀도를 어떻게 표시할까? 어떻게 표시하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배운 디락 델타 함수로 표시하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전하 밀도가 이렇게 주어졌으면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네, 이 점전하 Q가 어디에 있어요? 알 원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델타 삼승 알 마이너스 알 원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이게 바로 점전하가 됩니다. 그러면 점전하로 계산한 모든 게 이 식에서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쌍극자의 경우는 어떠냐? 자, 이런 경우에 전기 쌍극자는 점전하가 저게 두 군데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마이너스 Q는 알 원에 있고 플러스 Q는 알 투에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전기 쌍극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전기 쌍극자 모먼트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여기다가 요걸 갖다가 집어넣겠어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건 뭡니까? 사실은 디락 델타 함수는 항상 이것과 적분이 같이 있어야지 어디서 이용해 먹었죠. 이렇게 이용해 먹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되면 뭐 했었냐면 앞에다 이렇게 집어넣었었죠. 그 다음에 여기 만약에 함수가 아니면 이걸 다 적분하면 일 됐죠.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여기 R이 이렇게 있는데 R 요거 적분하면 R 자리에다가 알 원 집어넣고 여기 요거 적분하면 R 자리에 알 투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뭐가 됐어요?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Q에다가 알 원 집어넣고 그다음에 플러스 Q에다 알 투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이걸 이용한 거예요. 이용한 거예요. 그랬더니 저게, 저게 바로 뭡니까? 알 투 빼기 알 원이 바로 저기서 보면 D죠. D. 이게 바로 뭐예요? 큐디죠. 이 큐디가 바로 뭡니까? P죠. 우리가 아, 저, 두 점전하의 경우에 정의해 놓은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정의가 바로 점전하 정의, 점전하로 된 정의와 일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기 쌍극자에 대해서는 이제 모두 알았네요. 음, 어떤 경우든지 전기 쌍극자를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 네, 유한한 전하 밀도 분포를 멀리서 보면 어, 그러면 다중극 전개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단극자 모먼트, 이건 뭐냐면 전, 멀리서 봤을 때 그게 마치 뭐처럼 보여요? 점전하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점전하? 그 전하 분포에 있는 전하를 전부 더한 것. 총전하가 점전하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총전하가 영이면 어떻게 보여요? 쌍극자처럼 보인다. 그 쌍극자 모먼트는 어떻게 구해요? 전하 분포에다가 R만 곱해서 다 적분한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전기 쌍극자의 스칼라 퍼텐셜은 전기 쌍극자 모먼트가 주어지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우리 뭘 구할 수가 있어요? 그냥 미분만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네, 전기장이 구해졌죠. 이렇게 전기 쌍극자의 전기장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